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청송문화원 풍물단 다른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그새 일월 한 달이 지나고 새로운 달 이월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조만간 이 힘든 시간이 지나고 봄이 오고 꽃이 피고 하면 또 우리가 만날 날이 그만큼 가까이 와 있다고 저는 뭐 믿고 싶습니다. 그때까지 힘차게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만나고 또 소통하고 연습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먼저 우리 모듬굿 마당을 제가 한번 촬영을 했던 걸 이렇게 붙여서 보여드려 봤습니다. 오늘부터는 날매북춤 열세 번째 마당인 살풀이 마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풀이 장단은 꽹과리 장단이 거의 주요하거든요. 꽹과리 장단이 계속 변화하는 거고, 실제 징장단, 장구장단, 북장단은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징은 한 장단밖에 없고 종류가요, 북하고 장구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계로 오늘은 먼저 장구장단 그리고 북장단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팔십 페이지에 보시면 일 번은 꽹과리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장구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 번부터 장구가 출연을 하는데요. 굿거리 장단을 읽을 때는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아, 두, 훌, 세, 헷, 네, 헷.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박자 감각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장단만 이해가 되면 굿거리 장단은 쭉 이어서 칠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장단이 느리고 이렇게 길잖아요. 그럴 때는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박을 이렇게 끊어서 하시면 좋습니다. 이 번, 팔십 페이지 이 번 보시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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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기 이렇게 돼 있죠. 장단이. 그러니까 둘째 칸까지 박을 끊었으면 반을 끊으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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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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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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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기 이까지가 두 박입니다. 하나, 아, 두, 훌. 두 박. 덩, 덩, 덩. 기기기는 요 기는 요 채 끝으로 열채를 이렇게 예전에 말씀드렸죠. 손가락을 이렇게 눌려서 튀기듯이, 튕기듯이 쳐주시는 겁니다. 가죽에 채편의 복판을 덩, 덩, 덩. 이게 둘입니다. 둘, 둘째 박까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덩, 기기기, 쿵, 따. 덩. 요 장단이 있는데, 어, 요 셋째 박의 덩을 어, 쿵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요 제가 날 매북춤의 원래 가락을 가능하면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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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기. 그 다음에는 쿵으로 바꿔서 쿵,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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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이제 장구를 이렇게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쿵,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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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그러면 이 번 장단을 다 이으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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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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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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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넷. 자, 쿵, 따, 넷. 마지막 한 방을 덜박을 들숨을 해줘야지 그 다음 삼 번 장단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 하, 둘, 훌, 셋, 넷, 넷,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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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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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이 장단이 그 살풀이 장단의 기본 장단인데요. 장구의 이 기본 장단의 포인트는 앞에 두 박을 강하게 쳐주는 겁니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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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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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이렇게 쳐주시는 겁니다. 앞에 두 박을 세게 치고 뒷박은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지다가 다시 첫 박을 크게. 삼 번도 역시 셋째 박에 덩을 쿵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번까지는 제가 꽹과리 장단밖에 안 적어놨잖아요. 그거는 왜냐하면 이, 어, 장단이 똑같기 때문에 이 기본 장단인 이 이 번, 삼 번 이 기본 장단으로 계속 똑같은 걸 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예 생략을 시켜 놓은 겁니다. 그리고 십일 번 장단 보시면 요 십일 번 장단을 모르는 장단이라고 우리는 부르는데요. 꽹과리가 이렇게 쭉 몰아가죠. 모르는 장단을 쭉 치서 신호를 주면 요 십일 번 장단 요걸 치시면 됩니다. 십일 번 장단을 제가 구음으로 말씀드리면 덩덩 덩덩 딱쿵 딱쿵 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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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딱쿵 덩덩. 십일 번 반틈을 먼저 쳐볼게요. 앞에 거 신호가 오면 덩덩 셋 덩덩 셋 이렇게 합니다. 이게 두 박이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되고 뒤에가 장단이 셋 둘 셋 넷 둘 셋은 딱쿵 딱쿵 덩덩 여기 있는데 이 박자가 딱쿵을 붙이고 그 다음 쿵과 따를 다음 따까지 좀 밀어서 다시 딱쿵을 붙여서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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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을 세면 딱쿵 딱쿵 예. 딱쿵 딱쿵 이게 셋 둘 셋 자리거든요. 악보가 딱쿵 딱쿵 덩덩 박자가 하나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지 않습니까? 딱쿵 딱쿵 덩덩 셋 둘 셋 넷 둘 셋. 네. 천천히 쳐보면요.
십일 번 전체를 쳐보겠습니다. 덩덩 셋, 덩덩 셋. 한 번 더. 덩덩 셋, 덩덩 셋. 딱쿵 덩덩. 한 번 더. 덩덩 셋, 덩덩 셋. 딱쿵 딱쿵 덩덩. 요렇게 살풀이의 장구장단은 기본 장단과 요 몰아서 변주 치는 장단 두 개가 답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장단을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계속 꽹과리 가락을 듣고 언제 이걸 치고 언제 넘어가는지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제가 기본 장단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요 십일 번 장단을 또 한번 치고 또 기본 장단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너무 짧으니까 두 번 쳐볼게요. 기본 장단은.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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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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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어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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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따, 쿵, 따, 쿵, 덩, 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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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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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기, 쿵, 기기기, 쿵, 따. 이렇게 해주시면 살풀이 장구장단은 크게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날매북춤 살풀이 마당 북장단 설명드리겠습니다. 북장단 역시 장구처럼 기본 장단과 변주장단 두 개 있습니다. 교재 이 번을 보시면 어, 둥 첫 박을 치고 나서 두 박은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셋째 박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때 북은 이 팔을 이렇게 들어서 하는 동작을 해야 됩니다. 어, 영상에 이게 지금 높이가 낮아가지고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은 우선 이 가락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기본 장단은 어, 북채를 지시고 꽹과리를 내주면 두, 흥, 두, 울, 둥, 둥, 으딱 이겁니다. 둥, 흥, 두, 울, 둥, 둥, 으딱. 두, 웅, 두, 울. 두, 웅, 두, 울. 두, 웅, 두울 둥둥 둥 두울 둥둥. 북 기본장단의 핵심은 첫 박을 치고 둘째 박까지 그 긴 시간을 팔에 오른팔로 이렇게 발림을 해주는 건데요. 이게 끊어지지 않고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박자 올라갔다 내려온 이 흐름이 두홍 두훌 둥둥 동작이 끊어지면 안 되죠. 두홍 두훌 둥둥 아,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 지금 나중에 서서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변주장단은 똑같이 쭉 사 번부터 십 번까지 이제 꽹과리가 몰아와서 모르는 장단을 쳐주면 십일 번에서 장구처럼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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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딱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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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둥둥 둥둥 셋 둥둥 어딱 두홍 두훌 둥둥 두홍 두훌 둥둥 하이 둥뚱 둥뚱 뚱뚱 어딱 둥홍 두훌 둥둥 둥홍 두훌 둥둥 따 둥홍 두훌 둥둥 따 둥홍 두훌 둥 뚱뚱홍 뚱뚱홍 뚱뚱 따 뚜홍 두훌 뚱뚱 따 뚜홍 두훌. 오늘은 어, 이월 첫날을 맞이해서 어, 모듬굿 마당 합주와 어, 그 다음에 열세 번째 마당 살풀이 마당의 어, 장구와 북장단에 대해서 어, 설명을 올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어, 살풀이 꽹과리 장단을 조곤조곤 차분하게 알려드리면서 살풀이 마당을 어, 진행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나면 또 꽹과리하고 북장구하고 합주된 영상을 어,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어, 건강하고 또 즐겁게 지내시다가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